어? 저건 뭐야?
아우 죽겠네 이거. 아우 아우 으슬으슬하고 아우 죽겠네. 아우 저거 뭐야? 아우 죽겠네. 아우 머리도 아프고 아우 죽겠어요. 아우 아우 어제 과음을 했더니 그냥. 아유
많이 다쳤네.
아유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이게 바이탈 안전센터라 가지고 내 몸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유. 어?
아, 나도 할 수 있어요?
어?
네, 당연히 할 수 있죠.
어?
네, 이분 받고 그다음에 앉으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어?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유 뭐 걱정했는데 정상이라니까 다행이네. 아우 아, 먼저 한번 하세요 그거.
아, 예, 예, 예.
아이고.
다쳤을 때, 몸 상태가 안 좋을 때, 내 몸 상태가 궁금할 때, 등산객분들의 안전한 산행을 위해 돕겠습니다. 바이탈 안전센터. 기간은 5월부터 10월까지 진행을 하고 주말과 공휴일에 합니다. 장소는 도봉산의 도봉탐방지원센터, 오봉탐방지원센터, 포대정상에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바위 능선에 안전트가 있어가지고 쉼터로서 한몫하는데 좋은 곳입니다.
오늘 도봉산에 왔는데 뭐 특별히 바이탈 안전센터까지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 경험은 좀 처음이거든요. 등산객들을 위해서 이런 서비스를 해준다는 게 기분이 좋습니다.